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아, 우산이 저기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차차차. 아우, 안녕하세요. 쏘대기 기자입니다. 아유, 아우, 어메, 잠깐만요. 아우, 우산 세납이 어디에. 아유, 이제 또 올라온 지 몇, 일, 일 분도 안 됐는데 벌써 핸드폰이 비 맞아가지고요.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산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유, 추워. 쏘대기 기자가 오늘도 날씨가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요. 이렇게 보시면요. 아우, 숨차. 여러분, 끊기면 저 이을 수 있어요. 오늘 잠깐에 날씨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쏘대기 기자가 왔습니다. 여기는 인천 모모동 모모씨의 모모동이고요. 우리 동네입니다. 우리 동네예요, 여러분. 비 겁나 옵니다, 여러분. 근데요, 전보산 때에는 못 가요. 무서워요. 비 엄청 오죠? 아우, 잠깐만요. 기댕겨 보세요. 어디 천둥치고 바람치나 저희 가운데 있습니다. 아유, 다육이는 뭐 그래도 쏘대기 기자가 쏘쏘가 해놓고 간 다육이 저 영양제를 줬다 그러는데, 아유, 뭐 다육경을 줬, 줬, 줬다고 그러는데요. 꼭 얘가 재수도 없게 꼭, 꼭 내 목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아우, <laughs> 애가 살충 살균만 하면 다음날 비가 이렇게 옵니다. 아유, 이게 살균 살충제라는데 뭐합니까? <laughs> 한강에 둥둥 떠다닙니다. 얘는 꼭 이런 날 살충 살균한 다음날 이렇게 비가 옵니다. <laughs> 이게 뭡니까요, 여러분? 어메, 이 처참한 환경을 보셨습니다. <laughs> 다육이가 물에 빠졌시요, 완전히. 어머, 이거 어떡합니까, 여러분? 저거 다육경 한탕하고 지금 두 번째 탕인데요. 이따 저녁 때 내려와서 올라와서 세 번째 탕을 한다는데 무슨 세 번째 탕입니까, 세상에. 여기 다육이에 여기 홍수가 났습니다. 어머, 이거 어떻게 줘야지 돼요? 어머, 저 물에 빠졌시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아우, 옷 다 젖었시요. 잠깐만요. 핸드폰이 나갈지도 모르니까요. 기다려 보세요. 아유, 잠깐만요. 어머, 어머, 얘 물에 뽕 다 빠졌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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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물에 한 기다려 보세요. 이게 무슨 어디 살충 살균제입니까, 세상에. 홍수 나시요, 홍수. 와우, 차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홍당 여러분 끊겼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여러분? 쏘쏘네 난리 나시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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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물에 잠겼어요. 지금 저기 쏘쏘네 베란다, 아유, 궁뎅이가 다 젖었어요, 여러분. 저 쏘쏘네 베란다는 지금 물난리가 났고요. 지금 지붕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요. 아유, 이게 하는 일이 이렇지면 어떡합니까? 이게 어머, 세상에, 이게 무슨 어디 무슨 살균제입니까? 물에 퐁당 담가서 애들이 다 잠수했어요. 잠수해요. 지금은 여러분 저기 쏘쏘 쏘대기 기자가 이렇게 와가지고 쏘쏘가 이렇게 지랄 발광을 해놓고 이렇게 난리를 쳐놓은 거를 지금 쏘대기 기자가 와서 이렇게 손을 보고 있습니다. 제발 비는 오되 천둥 치지 말고, 아우 세상에 이거 다 홍수나시요, 홍수요. 천둥 치지 말고 핸드폰 안 끊어지길. 근데 비들이 쳐서 핸드폰 다 끊어졌어요. 어, 핸드폰 나갈지도 모르니까 여러분 잠시 봐주시고요. 이게요, 저 쏘쏘네 옥상에서 <laughs> 다육이 홍수나서 이렇게 살균하다 말고 이렇게 다육이가 홍수나서 이렇게 하나씩 다 빼주는 겁니다. 아유, 얘가 뭐 어머 어떡해요. 치마가 바닥에 다 딸려서요. 다 젖고요. 어머, 깔깔이 입고 왔는데요. 깔깔이 다 젖었시요. 아유, 세상에 대충 여기 하고요. 아우, 저쪽에 가지 마. 이렇게 그냥 지금 대충 이렇게 놔뒀습니다. 핸드폰이 또 나갈 것 같은데 기댕겨 보세요. 아유, 저쪽에 가야지 되는데요. 저쪽 물 떨어지는 거 보세요. 난리가 아니죠. 무서워서 못 가요. 저기 전보선대 있어요. 못 가요. 도저히 용기가 안 나는데 저쪽은 그나마 괜찮은 게 삽목판보다 손가락뿐이 더 길어요. 그렇게 놔두고요. 저기는 밑에 저기가 더 낮아서 괜찮아요. 쟁반이요. 아유, 세상에 이게 뭔 일이래. 아유, 세상에. 아유, 그냥 기자생활 그냥 오십 년 만에. 어메, 이거 다 젖었네. 기자생활 오십 년 만에 이렇게 다, 다 여기 키운다고 쏘쏘가 그냥 난리를 쳐놓고, 어메, 저게 어제 준 다육경이래요. 다육경. 다육경이 어디 있습니까? 홍수나서 지금 난리입니다. 아유, 쏘대기 기자가요. 숨 넘어갑니다. 여러분. 잠깐의 인천시 쏘쏘네 옥상에서 이, 이 꼬라지를 보여드렸습니다. 무슨 살균을 하고 무슨 살충을 합니까? 세 번째까지 다 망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다육경으로 줘서 망했죠. 두 번째 농약 원액을 줘서 망했죠. 세 번째 마지막으로 들어가기 전에 살균제 한다고 어제 애가 그냥 어머, 날도 겁나 잘 맞춰요. 그래서 제가 애가 저러고 아침부터 시달리더니 쏘쏘는 자빠져 잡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만 오면 찾아오는 쏘대기 기자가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께 인천 뭐뭐시 뭐뭐 동네에 이렇게 쏘쏘네 동네 사 층에 옥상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날씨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어디 다 젖었지요? 벌써. 아유 아유, 이러다 미끄러질라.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저 쏘대기 기자는요, 비만 오면 이렇게 열심히 올라와서 세상에 앞에 산도 안 보입니다. 비가 얼마나 오겠습니까 여러분. 아이고 숨차라. 그래도 여기는, 여기도 물, 물이 잔뜩 찼을까요? 아유, 이쪽에 가. 아유, 여러분, 여기 잠수 났습니까? 잠수. 아우, 어떻게 치마 다 젖어가지고 궁뎅이가 층층해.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어쩌면 좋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 아유, 얘는 비 올 줄 알면 그러냐. 아유, 이거 어떻게 해요. 막 애들이 홍수 났어요. 어제, 어우. 지금 어, 비 피해 보신 분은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홍수가 자, 완전히 홍수 났습니다. 쏘쏘네 옥상은요. 이게 무슨 살균 살충제입니까? 야, 너 이리, 이쪽으로 와. 다 됐어. 여기다 물바지하고 난리 나시오, 난리 나시오. 이렇게 핸드폰아 제발 끊어지지 말아라, 제발. 아유 씨, 추워 죽겠네. 응댕이는 다 젖었습니다. 여러분, 쏘대기 기자가 이 정신으로 이렇게 열심히, 나라에서는 쏘대기 기자한테 저기 표창장을 주고 모범상을 줘야지 됩니다. 아유, 옷 다 젖은 거 봤죠? 어머, 이 치마가 이렇게 다리에 달라붙으니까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번 다 끊기기 전에요, 쏘대기 기자가 이 쏘쏘네 옥상 현실을 이렇게 물난리 나서 다육이들이, 응? 저기 잠수하고 그러는 걸 다 빼줬습니다. 여러분, 저 다육이 옥상에서 다육이 기르시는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빗속에 저처럼 이렇게 소스처럼 멍청한 짓 하는 저, 절대 없길 바라시고요. 소스는 원래 망했습니다. 요번 연도 살충 살균 다 망했습니다. 안 하던 짓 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쏘대기 기자가 와가지고요, 잠시 날씨를, 아유 추워, 날씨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비 오는 날, 그리고 십일월 달 시월 달까지 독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독감 주사 꼭 맞으시고요. 저 이 우산이요, 어디 구멍이 뚫렸나 봐요. 비가 막 셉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쏘쏘네 옥상에서 쏘대기 기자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 잠깐만 인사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쏘대기 기자였습니다.